어떤 제품이죠?
쿠팝.
아니죠. 쿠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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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팝.
쿠팝, 쿠팝, 쿠팝.
안녕하세요. 질주모빌리티의 백설이.
JPD?
<laughs> 저희가 동반 출연한 건 처음인 것 같은데, 그죠?
같이는 나왔는데.
뭐 이렇게 티키타카한 건 있었는데, 네.
그렇죠. 시작하시죠.
우연히 부산항으로 입항이 되는 바람에 저희가 받았잖아요, 이거를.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제일 처음 박스도 저희 매장에서 오픈을 했답니다. 어떤 제품이죠? 네.
쿠팝은 고장 안 나기로 진짜 유명해요.
아, 맞아요.
그리고 셀럽들이 많이 타시는 기체인데 제일 큰 건 진짜 디자인.
유럽 감성.
유럽 감성에 고장이 안 나요.
네.
진짜 고장이 안 나요. GS 러거드, 폭스 이런 애들이 무상 AS가 1년이에요.
없었죠?
모든 부품이 다 1년인데 근데 무상이 안 들어와.
받아본 적이 없어요.
들어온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본사에서. 저희도 없었고.
아, 본사에서도 없었대요?
없었어요. 근데 그 쿠팝에서 신제품 완전 할리 감성? 얘는 기계식이 아니라 전기예요.
전기죠.
전기. 보면
전기 스쿠터? 오토바이라고 해야 될까요?
스쿠터죠.
스쿠터.
그리고 퍼스널 모빌리티예요. 남바를 달 수 있는 기체가 아니기 때문에
맞아요. 번호판 안 다셔도 됩니다. 제품명부터 한번 볼까요?
쿠팝의 스크램블 이 제품 조금 더 할리 같아요.
제품은?
좀 더 길고 안장도 조금 더 낮아요. 얘네들이 발판도 나중에 앞에서 보여드릴 건데 달라요. 친구는 바버 이쁘죠?
쿠팝의 스펙을 알아야 하잖아요.
스펙은 72V에 원격 4000W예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배터리가 50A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하나짜리 50A가 아니라 따로따로 들어가는데요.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나중에.
충전이 한꺼번에 된대요. 배터리 LG 거래요. LG 50A.
LG입니다. LG. 사이즈는 진짜 바이크 같아요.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세컨 카나 진짜 나는 장거리용은 안 맞지만 도심에서 나는 좀 즐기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는 괜찮지 않은 제품인 거예요.
아니, JPD님 얼마 전에 타셨잖아요.
진짜 재밌어요.
원래 오토바이를 좋아하시거든요.
바이크들이 초반 스타트를 따라오지를 못해요.
아, 그것도 있어요. 신호 대기하던 오토바이와 함께 출발하는 장면도 있었는데, 예,
그거는 쇼츠로 아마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탔어요.
들어갈 거예요. 네.
제가.
아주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동일해요.
스펙은 둘 다 동일하죠? 네.
스펙은 동일하고 디자인은 거의 비슷한데 비교해서 한번 봐드릴게요.
비슷해요.
우리 스크램블러 먼저 보실게요.
쿨러? 네네.
쿠팝에서 야심차게 가지고 나온 제품이에요.
맞아요.
보면 그냥 바이크예요. 14인치예요. 승차감이나 이런 것들은 너무 좋아요. 3.
타보셨으니까 아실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맞아요. 그리고 이런 스포크, 와, 두꺼워요, 두꺼워요. 진짜 멋져요. 이게 실제로 보면 진짜 멋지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tubeless 타이어. 이게 스포크는 원래 tubeless가 안 되거든요.
네.
외부로 이렇게 스포크를 잡아줄 수 있게 뺐어요. 하나하나 디자인적으로 멋져요.
예뻐요.
근데 좀 닦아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조금 더럽겠죠? 관리해줘야 돼. 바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닦아. 그리고 디스크. 이거 거의 바이크형이에요.
디스크. 아, 그렇네요.
바이크형.
되게 두껍고 커요.
바이크형이에요. 제동력은 끝장난다.
브레이크 괜찮던가요?
괜찮아요. 아주 잘 잡혀요. 그리고 라이트 부분이 바버랑 조금 다른 부분이에요. 바버 같은 라이트를 좀 더 좋아하긴 하는데 좀 더 뭐 좀 바이크스럽긴 해요. 22, 이거 뜻이 뭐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22년도에 쿠팝이.
아, 국내 첫 출시.
네. <laughs> 네.
그리고 깜빡이도 달려있고, 그 다음에 바버랑 스크램블러랑 다른 점이 발판이 약간 밑으로 나와 있어서 키가 작거나 하신 분들한테는 좀 밟기는 편하실 것 같아요.
차이점이? 요렇게 시트에서 다리를 일자로 내리면 되겠네요.
네, 여기 얘들이 이렇게 나중에 바버 보시면 비교가 되실 거예요.
그죠?
배터리는 여기 안에 이것도 좀 보여드리고, 똑같이 22 여기 네, 포인트 들어가 있고, 바버보다는 스크램블러가 안장이 약간 더 높긴 해요.
이 포인트 예쁜 것 같아요.
이 안장이 이제 그렇죠.
그러면 차체가 조금 높다 말이겠네요.
조금 더 높아요. 이런 데칼 조금 색깔이 포인트적으로 많이 들어가면 좀 더 이쁠 것 같긴 해.
이뻐. 튜닝으로 하셔도 되겠다.
제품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데칼들이 어떻게 튜닝 개념으로 나오지 않을까 하긴 해요. 뭐 오렌지가 되든 핑크가 되든 뭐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쿠팝이 색깔도 잘 뽑고 튜닝 파츠 잘 뽑잖아요.
그렇죠. 뒤에는 이제 스포크가 못 들어가요. 이거는 모타가 들어가기 때문에 4000W의 아주 강력한 모타, 거기에 어울리는 굵은 애들이 들어가서 모타가 출력이 좋고 속력이 빨라도 녹아내리지 않을 정도예요.
그렇죠. 4,000원. 개선.
이거는 쿠팝 러거드에서도 뭐 검증이 된 것들이에요. 쿠팝 러거드도 출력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조그만한데 힘이 얼마나 센데?
근데 고장이 안 난다는 건 문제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리어 서스는 하나만 들어가요. 딱 바이크용이에요. 그냥 엄청나요. 그냥.
어우, 진짜 굵다.
예, 굵죠. 스크램블러는 충분히 이렇게 그냥 끌고 갈 수 있어.
끌고 갈 수 있죠.
그렇게 되고, 또 다른 점이 뒤쪽 라인이 바버랑 달라요. 깜빡이가 달린 건 똑같지만 바버는 여기서 일체형으로 이렇게 mudguard가 떨어져요.
아, 나오고.
나오고, 그래서 요 디자인은 조금 스크램블러가 더 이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거 외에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키 핸들 락도 있고, 그 다음에 돌려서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돌리면 켜고 계기판 쿠팝.
계기판 시원시원해.
네, P 모드.
네.
러거드처럼 kickstand를 올리지 않으면 가지를 않아요. P가 풀리지 않아. kickstand를 세워주고 브레이크를 한번 잡아줘야지 스로틀이 먹습니다.
아, 잠깐만, 100까지 있어요.
많죠? 100까지 있다는 건?
뭐지? 100km까지 나온다고요?
이 제품은 남바를 달 수가 없어요.
그쵸?
번호판을 달 수가 없기 때문에.
PM이잖아요.
근데 그러면 뭐 무기 아니냐, 사람 다치면 택도 아닌 소리 하지 마세요.
장난 아니야.
이 보험 넣을 수 있어요.
<laughs>
번호판을 못 달아도 보험은 넣을 수 있다는 거.
PM 보험 있어요.
그리고 100까지 나와 있어요. 그렇다는 건 고객님들이 튜닝을 하면 거의 한 90km까지는 나간다는 거. 얘네들은 퍼스널 모빌리티 제품. 그래서 법정 속도는 25km. 단 고객님들이 튜닝을 원하신다 하면 90km까지 나갈 수 있는 제품이다. 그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계기판이 100까지 돼 있네요.
와우.
그리고 이거 다 바이크에 들어가는 브레이크, 그리고 완전 방수예요.
네, 오일통.
직이죠. 자, 있을 건 다 있어요. 이거 깜빡이. 소리도 좋아요. 깜빡이도 이뻐요.
예쁘다.
또 심플해. 너무 크지 않고.
딱 좋네요.
요즘에 포인트는 작은 깜빡이. 어차피 밤에는 빛이 확산해요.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작다고 해서 얘네들이 안 밝진 않아요. 뒤에도 마찬가지. 스크램블러의 장점은 뒷모습, 뒷방, 뒷방디, 빵디. 이뻐.
이뻐.
스크램블러의 장점은 뒷방디.
<laughs>
옆 라인은 바버가 좀 더 이쁘긴 한데, 뭐 그거 말고는 진짜 없어요. 여기 S 있죠. kickstand 올리고 브레이크 잡으면 파킹이 풀려요.
레디.
레디로 떠 있죠. 이게 에코 모드야. 부드럽게 출발해요. 근데 S를 한번 딱 눌려주면 스포츠 모드로 바뀌는 거야.
아니야.
그럼 색깔도 바뀌었죠. 노란색 스포츠 모드라서 출발이 보세요.
오.
그냥 이 정도예요, 이 정도.
못 따라가겠는데요?
예. 이거 내가 볼 때는 앞바퀴도 들 수 있어.
아니, 하지 마요. <laughs> 하지 마요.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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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아, 잠깐만. 무서워.
들리잖아.
아, 나를 박을까 봐 무서워.
씨, 나도 들릴 줄 몰랐어.
<laughs> 그만해요.
봐봐.
오!
봐.
이거 아무나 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아무나 하시면 안 돼. 그 정도로 이게 초반 스타트의 출력이 좋아요.
큰일 나.
이게 내연기관 바이크들은 절대 못 쫓아옵니다. 진짜 스포츠 모드는 와, 이거 토크발 즐기고 싶다.
자신 있을 때 해야겠다.
그렇죠. 연습해야 돼. 이게 코너 돌 때는 진짜 조심해야 돼. 방금처럼 앞바퀴가 들릴 수 있으니까. 물론 몸무게가 100kg 나가신 분들은 그렇게 안 되겠지만, 비상 깜빡이 소리 진짜 좋아요. 이 느낌 자체가 너무 듣기 좋아. 깜빡이도 마찬가지예요. 왼쪽 깜빡이 이렇게 똑같아요.
깜빡이도 소리 똑같네.
이제 라이트 미등이 별도로 없긴 하던데 데이라이트가 키면 들어와요.
라이트 전화.
그리고 미등은 지금 켰는데 별도로 없어요. 그리고 라이트 이렇게 이뻐요. 라이트도 아주 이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도립식 서스 승차감은 진짜 끝장납니다.
조립식.
말할 필요 없어요. 기체 무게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은 기본적으로 좋아요.
무게가 좀 무겁죠?
속력을 내도 안정적이에요. 스크램블러는 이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밥.
네, 바버로 가보죠.
네, 보세요. 네.